네, 안녕하세요. 탁피디의 여행수다 탁재형.
전명진입니다. 네.
네, 드디어 방랑음악회가 이번 봄에도 찾아옵니다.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아, 네.
네, 이번 방랑음악회는 오월 칠일 오후 네 시, 토요일 오후 네 시죠. 네, 어디서 열리죠?
네. 인천 부평에서 합니다. 네.
네, 인천 부평 신촌에서 루비레코드의 사운드바운드 행사와 함께 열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거기가 뭐랄까 기지촌이었던 좀 역사적인 곳이에요.
그렇죠. 네, 부평 신촌이라는, 신촌이라는 곳이 굉장히 재밌는 곳이더라고요.
네. 네.
어, 일제시대 때는 조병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미군 기지가 오랫동안 주둔을 했던 곳인데, 그런 아픔이 있는 곳인데, 네, 지금은 정말 재밌는 문화 공간으로 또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또 우리 방랑음악회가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월 칠일 날 출연팀은 몽키즈, 또 네, 이지에프엠,
네. 씨없는수박 김대중, 오리엔탈쇼커스.
만쥬한봉지, 또 이런 쟁쟁한 밴드들이, 그렇죠.
아, 우리 엑기스 중에 엑기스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밴드들이 우리와 함께 하니까요.
네.
네, 어, 방랑음악회 오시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저희 여행수다 카페에서 찾아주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티몬에 가셔서 어, 사운드바운드 부평을 검색을 하시면 어, 신용카드로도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카드 결제 가능하군요.
네, 이번에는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몇 분 안 남았으니까 네, 서둘러 주시고요.
네.
그럼 오월 칠일 날 부평 신촌에서 만나요.
만나요.
제발. 네.
<laughs>